그를 위해 반역까지 저질렀지만 돌아온 건 배신이었다.
어떻게 됐어?
알폰소 왕자는 처리됐어요.
잘했어. 이제 우리의 시대야. 당신을 왕국에서 가장 고귀한 여자로 만들 거야.
당신과 함께라면 전 뭐든 할 수 있어요.
체자레 공은 언제 결혼하시려나요?
설마 저 사생아랑?
듣기론 체자레 공도 사실 서출이라죠? 어떻게 국왕이 된다는 건지.
취소해! 당장 사과해!
무슨 일이야?
체자레...
부인께 뭐하는 짓이야? 괜찮으십니까, 부인? 미친 거야? 지지 기반이 필요한 거 몰라? 이렇게 경솔해서야 내가 어떻게 당신을 아내로 삼겠어?
팔 년이 지났지만 난 여전히 그의 약혼녀였다.
맞다, 왕비로는 당신 언니 이사벨라가 책봉될 거야.
뭐라고요? 언니는 알폰소의 아내였어요. 나를 왕비로 책봉한다고 했잖아요.
사생아인 네가 네 언니와 비교가 된다고 생각해?
당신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난 대체품이었다는 건가요?
넌 대체품조차 못 돼. 이봐라, 아가씨가 광증이 도졌구나.
체자레! 언니, 이번 생엔 내가 왕비야. 지금 네이버 시리즈에서.